여기 어딘가에 달고나 자판기가 있다고 했는데, 저기 있다!
어디요?
저기요! 사랑아놀자 우리 친구들 안녕! 언니 오빠들도 안녕! 동생들도 안녕!
사랑이 어디 왔어요?
사랑이가 달고나 자판기가 있다고 해서 왔어요.
와, 달고나 자판기!
네!
우와, 여러분 이게 바로 달고나 자판기입니다.
네. 나이 500원만 있으면 된다.
아, 500원에 한 번 할 수 있어요?
네. 좋죠?
오, 그러면 지금부터 달고나 자판기에서 달고나 만들어 볼까요?
네!
자, 그럼 500원을 넣고요. 자, 먼저 어떤 걸 해야 돼요?
시작 버튼.
시작! 시작 버튼을 누르면 자, 설탕의 양이 정해집니다. 과연?
곱빼기!
아, 곱빼기 나왔어요. 자, 이제 설탕이 나올 겁니다.
설탕 버튼을 누르세요. 1번 설탕 버튼을 누르세요.
자, 설탕 버튼을 누르니까 설탕이 나오네요. 오! 와, 곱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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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빼기.
국자에 받은 설탕을 열판에 올려두세요.
오, 많이 나왔어요. 자, 다음에는 이제 설탕을 녹여야 돼, 사랑아.
국자에 받은 설탕을 열판에 올려두세요.
네!
사랑아, 그럼 먼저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저으면서 잘 녹여줘야 돼요.
자, 설탕을 녹여줘야 됩니다. 그쵸?
네. 여러분 좀 기다려야 해요.
설탕이 녹아야 되니까, 그쵸?
네. 아, 추워, 추워.
추워, 추워. 아, 만들어 먹는 재미가 있잖아, 그치?
네.
자, 저으면서 한번 기다려볼까?
네.
자, 이렇게 잘 저어줘야 됩니다.
여러분 녹는 시간이 좀 기다려야 돼요.
아, 녹는 시간이 좀 걸리죠?
네.
잘 녹아라, 설탕아, 잘 녹아라.
여러분 이제 녹기 시작했어요.
자, 녹기 시작했어요.
설탕이 적당히 녹았을 때 2번 파우더 버튼을 누르세요.
잘 녹여주세요. 오, 예, 잘 녹여주세요.
여러분 잘 안 돼요.
잘 안 돼요. 자, 잘 녹여야 돼, 녹여야 돼. 사랑아, 이제 많이 녹았죠?
네.
오, 사랑아, 다음. 사랑아, 다 녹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이제 소다 버튼을 눌러줘야 해요.
열판에 달고나를 오래 두면 타서 맛이 없습니다.
소다 버튼이요? 자, 소다 버튼 눌러요. 자, 눌렀습니다. 소다 나와요.
달고나를 다 만들면 모형판에 올려놓은 다음 살짝 눌러주세요.
오! 자, 소다가 나왔어요. 자, 소다가 나오면 다시 또 저어주세요. 힘껏 저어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살짝 눌러주세요.
<laughs> 재밌어요. 어때요, 사랑아?
재밌어요.
재밌어요. 오! 부풀어 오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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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다. 야! 이거 뽑기 된다, 뽑기 된다.
달고나를 다 만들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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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오! 달고나 되고 있어.
된 건가? 된 건가? 아직 아직 아직.
아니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한 번 버튼을
자, 열심히. 자, 저어주세요, 사랑아. 야! 야!
된 거 같아.
어? 자, 됐어요.
여러분 판이 두 개가 있어요.
자, 판이 어떤 판이에요? 앵그리버드하고 곰돌이.
네.
어디에 할 거예요?
곰돌이.
곰돌이! 자, 넣어주세요. 자, 곰돌이 <laughs> 넣어주세요, 사랑아. 자, 곰돌이 조금 조금씩. 자, 들어갑니다. 곰돌이, 곰돌이. 오! 자, 넣고, 넣고. 자, 막대를 넣어주세요, 사랑아. 막대 넣고. 좋아요.
자, 여러분 이제 판으로 찍어줘야 해요.
자, 찍어줘야 돼요. 눌러주세요. 자, 쭉 눌러주세요.
그 선풍기도 눌러주고.
선풍기 눌러서 말려주는 겁니다. 자, 열기를 말려줘요. 선풍기.
랄랄랄라라. 어떤 맛일까요?
<laughs> 달고나 자판기로 달고나 만들어보니까 어때요?
기대된다. 재밌어요.
재밌어요? 지금 완성된 것 같은데?
그러게요.
자, 비고. 자, 하나, 둘, 셋.
우와!
짜자자자.
우와!
여러분, 곰돌이 달고나 완성.
우와!
우와, 먹어볼까?
맛있겠다.
맛이 어떨까? 야, 맛이 어떨까? 자, 맛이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달아요.
달아요? 맛있어? 그럼 아빠도 한번 먹어볼까요?
네.
아, 여러분, 사랑이가 만든 달고나 한번 먹어볼게요.
네.
예? 곰돌이 달고나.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죠? 아파!
<laughs> 맛있어, 맛있어. 여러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와. <laughs> 야, 달고나 자판기 짱인데, 그지?
짱, 짱!
짱짱짱짱. 어우, 진짜 맛있다.
달아요.
아빠 한 번 더 줘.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꼭 한번 해봐요. 와. <laughs>
오늘은 사랑이가 달고나 자판기로 달고나를 만들어 봤는데요. 맛도 맛있고 만드는 것도 재밌어요. 여러분들도 달고나 자판기 꼭 한번 해보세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